안녕하세요. 여행 십 분 전 챙겨가는 꿀팁 출발 십 분 전입니다. 여러분, 여행 추천템, 기내 필수품 같은 영상 많이 보셨죠? 추천받아서 써보면 괜히 샀다 싶은 것도 있고 또 막상 써보면 안 쓰게 되는 물건이 더 많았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그런 거 말고 비행기 탈 때 진짜 꼭 챙겨야 할 필수템만 소개해드릴게요. 기내용 슬리퍼나 태블릿 같은 뻔한 것들 말고 직접 써보고 진짜 괜찮았던 제품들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긴 비행시간 동안 훨씬 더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기내가 건조하고 조명은 밝아서 제대로 숙면하기 어려운 경우 많으시죠? 저처럼 안구건조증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여름철 에어컨, 겨울철 히터 바람 때문에 정말 비행기가 지옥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기존 안대는 솔직히 불편하고 거추장스러워서 저는 요즘 코지밤 눈 보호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눈 전체를 부드럽게 덮어줘서 외부 바람을 막아주고 암막 처리 덕분에 앞자리 조명에도 눈이 부시지 않아 숙면하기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일회용이라 위생적이고 부피도 작아서 여행용 파우치에 몇 개 챙기기도 딱 좋습니다. 눈 피로가 심하신 분들, 꿀잠 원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비행기 안에서 편안한 숙면을 원하신다면 코지밤 눈 보호 패드 꼭 챙겨보세요. 자, 그럼 눈은 해결됐고요. 건조한 공기 때문에 입안이 바짝 마르고 코까지 건조한 느낌 한 번쯤 겪어보셨죠? 그럴 땐 크리넥스 가습 촉촉 입체 마스크를 함께 챙겨보세요. 직접 물에 적셔 사용하는 방식이라 위생적이고 숨 쉴 때마다 가습 패드에서 수분이 공급돼서 입과 코 주변이 훨씬 덜 건조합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이나 겨울철 히터 바람에 예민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착용 방법도 간단해서 비행기 안 습도 관리용 아이템으로 정말 유용합니다. 이번엔 제가 여행 갈 때 제일 먼저 챙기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몇 시간씩 앉아있다 보면 다리가 저리고 뻐근하고 무겁고 진짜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미 유명한 인기템이기도 한데요. 특히 기내에서 사용하면 진가를 제대로 발휘합니다. 무선 제품에 전용 파우치까지 있어 휴대도 간편하고 기내 반입이 가능해서 비행 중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이걸 쓰고 있으면 정말 이게 바로 비즈니스석이지 뭐 싶더라고요. 무게도 가볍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한번 완충하면 장거리 비행 내내 쭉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기내에서만 쓰기 아깝고 여행지에서 하루 종일 걸어다닌 뒤 자기 전에 사용하면 피로가 싹 풀립니다. 지금 쿠팡에서 공식몰보다 더 할인 중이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할인할 때 미리 하나 장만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거리 비행의 피로를 말끔히 날려주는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 이번 여행엔 꼭 한번 챙겨보세요. 강력 추천입니다. 이번엔 기내에서 간단히 세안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아이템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물티슈로만 닦자니 뭔가 찝찝하고 개운하지 않잖아요. 그럴 때 수이사이 클렌징 파우더가 딱입니다. 일회용 개별 포장이라 하나씩 꺼내서 쓰기 편하고 위생적입니다. 가루도 잘 녹고 거품도 풍성해서 기내에서 찝찝할 때 사용하면 정말 개운합니다.
무엇보다 부피가 작아 파우치 공간도 거의 차지하지 않아서 기내용으로 부담 없이 챙기기 정말 좋아요. 클렌징 제품 챙기기 귀찮다, 번거롭다 하셨던 분들 이 제품 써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기내용 목베개입니다. 어? 뻔한 거 말 안 한다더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셨을 텐데요. 근데 제가 요즘 쓰는 이 목베개는 진짜 다릅니다. 다들 비행기 타면 기내용 쿠션 하나쯤 써보셨잖아요. 근데 솔직히 비행기에서 잘 때 목이 앞으로 쏠려서 못 자는 거잖아요. 기존 쿠션은 뒤를 받쳐주지만 이 목베개는 앞으로 고개가 쏠려도 탄탄하게 잡아줍니다. 고정력이 정말 좋아 목 꺾일 걱정 없이 제대로 숙면할 수 있어요. 목에 딱 감겨서 답답하지도 않고 촉감도 부드럽고 가볍고 커버 분리 세탁까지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비행 중 꿀잠을 원하시는 분들 이 목베개 한번 써보세요. 왜 다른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오늘은 실제로 제가 비행기에서 쓰는 아이템 중 특히 만족도가 높았던 제품들만 골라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것들만 잘 챙겨가셔도 긴 비행시간이 훨씬 편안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혹시 여러분만의 기내 꿀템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의 상품명, 가격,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여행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